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와이프가 집에 지금 들어왔더니 부대찌개를 끓여놨네요. 그래서 부대찌개하고 피곤해가지고 그냥 잘 먹고 빨리 잘까 하다가 영상을 많이 못 올리는 것 같아서, 주중에 바빠서 못 올리는 것 같아서 올리게 됐습니다. 오늘은 또 아는 분이 토끼를 주셨는데, 토끼, 그 이제 사냥을 해서 잡은 토끼가 아니라 집에서 키운 토끼를 먹으라고 주셨는데, 미국 분이죠 물론. 그걸 어떻게 해야 될지 참 아시는 분 있나요? 토끼 고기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아시는 분 있으시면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얼린 건데요. 토끼가 모르겠어요. 제가 뜯어보질 않아서 이렇게 비닐봉다리 안에 들어가 있는데 얘기로는 머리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머리는 자르고서 요리를 하라고 그러는데 혹시 어떻게 먹는지 아시는 분 있으시면 꼭 좀 제발 좀 부탁드립니다. 진짜 어떻게 그분이 주신 거라서 제가 고맙다고 받았는데, 그러니까
How many suggestions do you think is going to be throw it out? That's not happening.
We'll see. 재밌는 거는 이제 시골 사니까 사슴 고기도 많이 봤고요. 사슴 고기 이제 먹는데 처음에는 못 먹었죠 저는. 근데 조금씩 먹기 시작했는데 토끼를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보여드리고 싶은데 솔직히 이거 저도 못 볼 것 같거든요. 머리가 있어서. 그래서 밥을 먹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중에서도 개인 밥 드시는 분들 계시다가 식사하시다가 보시면 또 안 되니까.
일단은 요리를 해보신 분들이 있으시거나 그러신 분들이 있으시면 어떻게 해서 뭐 스테이크를 하냐고 물어봤더니 스테이크는 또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릴에다 그냥 구워볼까 뭐 그분은 자꾸 오븐에다가 뭘 해서 양념을 해가지고 뭘 하라 그러는데 그분도 사실은 이렇게 토끼고기를 많이 드시는 분 같지가 않아요. 주시긴 하셨지만 제 생각에는 두 마리를 잡아서 하나를 드시고 그리고 주신 것 같아요. 처음 드셔보고.
Can't wait to tell you. Doki?
You know?
Yummy. <laughs> Hmm?
No. <laughs> No.
She's gonna eat it.
No.
You don't think she'll eat it?
No, she's not gonna eat it.
She eats everything else.
You think so? She's gonna eat it?
I think she'll eat it. She ate deer. And I told her it was deer. I told her it was Bambi. She's never watched the movie Bambi anyway, so.
Mama, are you gonna eat it?
She'll eat it.
No, we're gonna serve it raw.
I just need to make sure of these things.
If it's cooked. Who eats a raw rabbit? <laughs> Are we werewolves?
Rabbit sushi.
There's no such thing. There's not even rabbit tartare. But there is a good French recipe though.
한국에서는 보통 산에 가서 토끼 잡으면 구워 먹나요? 보통? 군대 있을 때 다른 병사들 중에서 그때 이제 훈련이 아니죠. 그 시합, ATT 시합 이제 전술훈련이라고 그래야 되나? 측정이죠, 측정? 측정? 가기 전에 잡아가지고 먹다 걸려갖고 큰일 났었거든요. 저는 어떻게 먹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구워 먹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 소각장에서 제 생각에는 구워 먹은 것 같은데, 뭐 한국은 그 민심 같은 게 있잖아요. 그 시합 하기, 측정하기, 측정이라고 그러죠? ATT? 측정 전에 그런 거 살아있는 생물을 죽였다고 그렇고 난리 났었거든요, 그때.
Some people pay a lot of money to eat rabbit at fancy restaurants.
Oh, really?
Yeah. It's not like you can just go to the store and buy rabbit.
In America?
Mm-hmm.
I didn't even see any restaurant they sell.
They used to.
No, even venison.
Excuse me.
여기서 가끔씩 이제 beer 페스티벌 같은 데 가면 별의별 종류의 막 바베큐가 많이 있습니다. 뭐 악어도 있고 뭐 양, 뭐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글쎄요. 그래도 바베큐를 먹을 수 있나? 먹여. 하여튼 아시는 분들 좀 얘기를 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인지 꼭 댓글 부탁드립니다.
But I'm apparently gonna have to figure out how to remove the head too. Surprise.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We'll see.